죽음은 우리가 끊임없이 발전하며 내딛는 한 걸음에 지나지 않는다. 출생 역시 그러한 한 걸음이었다. 둘의 차이라면 출생은 하나의 존재 형태가 죽는 것이고 죽음은 또 다른 존재 형태로 태어나는 것이다. 죽어가는 사람에게 죽음은 행복이다. 지금 죽음으로써 언젠가 죽을 존재이기를 멈추게 되기 때문이다. 나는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. 죽음은 더 나은 것으로의 변화다. 죽음에 대한 준비를 운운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아닐까? 우리의 할 일은 사는 것이다. 사는 법을 아는 자는 죽는 법도 안다. 나는 살길 바란다. 우리의 영혼은 결코 우리에게 죽음을 말하지 않는다. 죽어가는 것은 감각이다. 그 감각이 죽음을 만들어낸다. 그러나 이성이 있다면 죽음을 두려워할 이유가 있겠는가? 미국의 사상가 시어도어 파커.